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열여덟 일 오후입니다. 음, 놀이터 가는 중이고요. 네. 오늘 저희 단톡방 음, 식구 한 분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. 음, 간조 한 시간 전인데 고기가 나올까요? 네. 혼자 가기 심심해서 단톡방에 밑밥을 제가 많이 쳤어요. 네, 한 분 오늘 딱 걸렸죠. 음, 어제 바다 상황 보-, 보면은 오늘, 네, 고기 못 잡을 확률이 무지하게 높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낚이셨어요. 맞다. 근데 오늘 같이 동행하시는 분이 여기 발골라 놀이터 서, 선배님일걸요? 저보다 먼저 여기 다니신 걸로 알고 있는데. 네. 네. 상황이 좋을 수도 있죠. 네. 아무튼, 네. 희망을 걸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시즌! 와. 네, 조수 간만에 차가 좀 있네요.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, 네, 파도도 없고 그러는데 물이 들락날락 거려서 간조 한 시간 전인데도 조금 그래요. <laughs> 네, 지금 사 번 자리 왔고요. 네, 오늘은 그놈을 잡으러 안 갈 거예요. 시간도 시간이고 간조고 뭐 지금 가서 뭐 잡겠어요. 좀 더 좋은 타이밍일 때 다시 한번 다섯 번째 도전을 하고, 오늘은 사 번 자리에서 네, 아, 한 블랙 한 세 마리 목표? 네, 그거 정도로. 어? 바람 하나도 없는데 왜 이렇게 돋담배들이, 우와, 장관이네. 야, 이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이고 인간들아. 아무튼 오늘 예, 우리 단톡방 그분과 함께 <laughs> 즐거운 낚시 해보겠습니다. Good luck! 예, 낚시한 지 한 시간 음, 지났나요? 네. 세 시 반, 정확히 세 시 사십 분 됐구나. 어쨌든 네, 이제 간조 찍었어요. 이제 물이 살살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. 하, 오늘 물이 너무 들어왔다 나갔다 해서 음, 고기가 안 잡힐 거라 예상하고 블랙 몇 마리만 잡으려고 그랬더니 갑자기, 갑자기 이제 낚시터 와서 작전을 바꿨어요. 네, 어차피 꽝 칠 거, 네, 가까이 있는 조그만한 드러머 잡자 했는데, 네, 작전이 먹혔어요. 일단 <laughs> 두 마리 걸고 시작했어요. <laughs> 여기 앞에도 지금 한 마리가 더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좀, 음, 예, 삼자 한 후반 될 것 같아요. 예, 본의 아니게 두 번 어떻게, 예, 따였는데, 아, 집중해서, 집중해서 한 끼 식사를 위해서, 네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luck!
와, 간조 찍고 물 들어오면서 바람 터졌죠. 난리예요. 난리예요 지금. 엘보도 안 좋은데 이게 웬 고생하고 있습니까? 이제 네 시도 안 됐는데 지금 와, 날이 너무 어두워요. 깜깜하고 배도 고프고 춥기는 또 남풍 불어서 오지게 춥고 입질도 없고. 아이고, 원장님 열심히 하시네. 원장님 지몬미 오늘 유튜브 나오십니다. 아이고, 어쨌든 한 삼십 분 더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Good luck. 우와, 물이 쭉 빠졌다. 우와, 쭉 올라오고. 야, 이게 지금 영상으로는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지금 한 시간째 배, 바이킹을 계속 타고 있어요 지금. 아이고, 울렁거려. 저 바깥에 한, 한 십 미터 부근에서 누가 계속 입질을 하고, 어, 예, 먹, 미끼를 따가, 따, 예, 따먹는데 안 보여요. 네 시도 안 됐는데 찌가 안 보여요. 지금 계속 세 번째 풀을 따였어요. 제가 이제는 고기가 물지 않는 이상은 풀이 안 떨어지거든요, 바늘에서. 분명 고기예요. 근데 예, 계속 놓치고 있어요. 찌가 안 보여서. 어쨌든 상황 아주 안 좋아요 <laughs> 지금. 날씨 겁나 춥고 찌도 안 보이고 바이킹 타고 있고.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Good luck. 와, 추워요. 오늘 낚시 종료합니다. 예, 조그만 드라마 어딨어? 예, 두 마리 잡았어요. 방생하려고요. 야, 옷자 돼서 보자. 너도 형 따라가라. 아이고, 자, 옷자 돼서 보자. 좋은 저녁 되세요. 바이.